의료업계 발전의 변천사. 천칠백구십육 년 예방접종의 탄생. 천연두와 비슷한 증상을 가졌으며 소에게 발생하던 우두를 인위적으로 사람에게 감염시킨 뒤 천연두에 대한 면역을 가지게 함. 천팔백사십육 년 마취 수술의 시작. 이전까지의 수술과 분만은 고통을 동반해야 했기에 시간과의 싸움이었지만 클로로포름의 등장으로 무통 수술을 가능케 함. 천팔백사십칠 년 위생관념의 시작. 산모들이 아이를 낳고 사망하는 일이 십 퍼센트를 넘었으나 일에서 이 퍼센트로 급감시킨 주요한 관념이. 천팔백육십 년 세균설 확립. 질병의 원인이 세균이라는 개념을 세상에 알리고 천팔백구십 년에는 멸균, 무균 수술실이 체계적으로 확립돼 수술 중 사망률이 급감함. 천팔백구십오 년 영상의학의 시작. 최초로 엑스선을 발견하고 그로 인해 총상 시 총알의 위치와 골절을 확인하게 되어 수술과 치료에 많은 발전을 기여함. 천구백일 년 혈액형별 수혈의 개념 확립. A, B, O, 에이비형 혈액형의 발견으로 적절한 수혈이 가능해짐. 발견 이전까지는 수혈을 기도하면서 했음. 천구백이십일 년 인슐린. 이전까지는 당뇨에 걸리면 서서히 죽어가는 불치병으로 취급되었으나 인슐린의 개발과 공급으로 관리하면서 연명할 수 있게 돼. 천구백이십팔 년 항생제 페니실린 발견. 알렉산더 플레밍에 의해 최초 발견이 되었고 훗날 상처 감염과 폐렴 등에 이용될 수 있게 대량 생산이 돼. 천구백칠십 년대 장기이식 기술의 발전. 사이클로스포린의 발견으로 장기이식에서 거부 반응을 줄일 수 있게 되면서 장기이식 기술의 발전에 큰 도움. 천구백구십 년대 인간게놈 프로젝트. 미국, 영국, 일본, 독일, 프랑스, 중국 등 여섯 개국 이상의 연구소가 참여한 초대형 과학 프로젝트로 연구를 시작했음. 천구백구십육 년 근거중심의학, 이비엠 운동의 확산. 이전의 베테랑 의사의 직감을 믿는 권위 중심적 의학에서 과학적 검증을 토대로 환자의 상태와 의견, 삶의 질의 발전 등을 가지고 임하는 이비엠 운동의 확산이 이루어짐. 이천구 년 전자의무기록 이에이치알, 컴퓨터의 발전으로 의료업 종사자들이 환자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게 됨으로써 더 빠른 환자에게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짐. 이천십일 년 암면역 치료. 이전까지는 암은 부작용이 큰 수술과 방사선, 화학요법에 의지했으나 몸의 면역 체계를 해방하는 방법으로 암세포를 공격하는 방법으로 치료하게 되므로 예후가 좋은 효과적인 치료 방법으로 개선되어짐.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백신인 화이자 개발 및 대량 생산 후 공급. 엠알엔에이 기술로 이전에 비해서 적은 시간을 들여 만들어진 화이자 백신의 실전 배치로 기존의 오에서 십 년 이상 백신을 개발했던 방향성에서 혁신을 일으킴. 이천이십삼 년 유전자 편집 치료의 현실화. 유전자의 편집으로 질병의 뿌리가 되는 유전자를 고친다는 개념으로 질환에서 면역에 가까운 효과를 볼 수 있는 치료법. 흔하게는 배아 편집 가능성에 대해서 윤리적인 문제와 대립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 기술임.